안녕하세요. 아이맥스 팬 여러분, 마동석입니다. 예, 관객 여러분이 드디어 이터널스를 극장에서 관람하실 수 있게 되어 너무나도 기쁘고 아, 좋습니다. 네, 이터널스는 아이맥스를 위해 촬영됐기 때문에 다른 어떤 곳보다 더 많은 장면과 액션을 볼 수 있습니다. 이터널스를 씨지브이 아이맥스에서 경험하세요. 네.
Listen. It has begun.
압도적 박스오피스 일 위. 마블 역사상 가장 거대한 작품. 한 단계 진일보한 히어로 영화. 과감하고 새롭다. 이터널스를 향한 역대급 찬사. 기대하는 모든 것을 담았다.
It is time.
이터널스. 절찬 상영 중.